잔병치레가 없어요, 저희 아이들이.
아, 그래요.
그리고
유산균 하는 이유가 있었네요.
장염이든 감기를 걸려도 조금 더 금방 회복할 수 있다. 그건 저는 무조건이라고 믿고 있거든요.
아, 네네.
유산균.
아. 자, 오늘 흔한엄마 <laughs> 생활정보 코코. 네, 마지막 3편. 이거 마지막이면 안 되는데, 그죠?
여러분 도와주세요.
네. 네.
<laughs>
<laughs> 여러분들이 댓글도 응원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네. 그리고 궁금한 거, 네.
진짜 좀 남겨주세요.
정윤희 호스트님께 궁금한 거 있죠? 이런 제품 좀 알아봐 주세요. 저런 거 알아봐 주세요. 많이 알려주시면 또 이제 아는 게 워낙 많으시니까 그동안 쌓아온 걸 좀 풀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카테고리를 제가 사실 지금 육아 생활만 몇 편 말씀드렸는데 제가 안 판 게 없어요, <laughs> 여러분.
네. 네. 그죠? 너무 많죠? 그죠?
너무 많기 때문에 궁금한 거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니까. 네. 그 중에서 사실은 쏙쏙 뽑아서 이렇게 알려주시면 사실 살 때도 시간 절약이 너무 되잖아요. 근데 애들 일도 너무 많고 사실 이런 쇼핑도 저는 요즘에는 굉장히 필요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아, 맞아요. 너무 피곤해.
그래서 뭐 하고 싶어. 근데 누가 딱 믿을 만한 사람이 알려주면 그냥 그거 사요. 좀 귀찮으니까. 네.
그래서 제 주변 엄마들이 다 저한테 물어봐요.
네. 네, 연락 워낙 많이 올 것 같은데요?
<laughs> 언니 이거 뭐 사야 돼? 아, 그러면 요거 사.
네.
아, 오케이.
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또 사실 해보고 괜찮다 그러면은 그분의 의견을 신뢰하게 되죠. 그래서 저 1, 2편까지 왔는데 이제 마지막 편입니다.
<laughs> 네.
이번에는 지난주에는 사실 부모님 건강을 위해서 이제 선물을 했잖아요. 근데 우리 아이들 건강을 위한 3편 마련했는데요.
네.
아이들이 학교 가서 배 아파서 특히 신학기 때 많았어요. 배 아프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고, 그리고 또 요즘에는 좀 장이 안 좋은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장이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좀 전직 간호사로서도 <laughs> 하나의 말씀을 좀 드리면 사실 장은 배변을 위한 것만은 아니에요.
네네.
많이 아실 거예요. 장에는 면역세포의 70에서 80%가 있거든요.
그쵸. 유익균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예, 그러니까 유익균, 유해균이 있는데 이 밸런스가 진짜 중요한데 지금 이런 같은 환경, 이런 스트레스, 과연 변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연관이 돼 있어서 애가 막 잘 먹고 잘 자는데 막 감기 잘 걸리고 피부 막 요즘 애들 막 이러잖아요.
네. 아, 그쵸.
다 연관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정말 실제적으로 13년 이제 저희 첫째가 이제 13살이거든요.
네. 네.
저는 저희 아이 신생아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아이언, 비타민 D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물론 그것도 중요한데 저는 그걸 다 떠나서 유산균은 무조건 지금까지.
네. 아. 아. 아, 그래요.
그래서 저희 아이들이 다 이런 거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겠지만 잔병치레가 없어요, 저희 아이들이.
아, 그래요.
그리고
유산균 하는 이유가 있었네요.
장염이든 감기를 걸려도 조금 더 금방 회복할 수 있다. 그건 저는 무조건이라고 믿고 있거든요.
아, 네네. 아, 그래서 요거 중요하다고 저한테도 강조하셨군요.
유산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유산균이 <laughs> 이제 들어있는 제품들 이렇게 많이 써오시면서 또 그리고 많이 또 판매도 해보셨고, 예, 피드백도 받아보셨을 텐데 이게 추천하는 아이템들인가요?
네. 네, 맞아요. 왜 두 개밖에 없냐면 저희 아이가 이제 유치원 때쯤 잘 먹었던 게 있고, 네, 그리고 커가면서 잘 먹었던 게 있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유목민을 했지만 쭉 이어온 제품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 중에서 골라와서 이미 먹고 없어진 제품은 요 화면에 띄워드릴게요.
아, 네네. 연령대별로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네, 그러니까 어떤 게 있냐면 일단 가장 먼저 제가 말씀드릴 거는 일동제약의 비오비타입니다.
네. 아, 이름 너무 알죠? <laughs> 네.
들어보셨죠? 그 옛날에 하이라님이 비오비타 <laughs> 요거 있잖아요.
네, 광고에서. 네네네, <laughs> 맞아요.
그 제품인데 물론 이제 계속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나오고 있고, 요것도 베베가 있고 키즈 라인이 있어요.
네. 아, 네.
근데 이제 저는 아직 지금 키즈를 키우고 있으니까 키즈 라인으로 좀 포커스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만 36개월 이후부터 네, 초등까지 먹이면 좋고, 청소년 친구들은요 그냥 온 가족 유산균 같이 먹어도 돼요.
한 초등 정도까지가 키즈로 먹으면 될까요? 네. 어른 거 먹어도 되죠.
예, 어릴 거 먹여도 되는데 이제 뭐가 있냐면 일동제약 비오비타는요 균이 아예 달라요.
네. 네.
그러니까 균주가 되게 여러 가지 있어서 막 복잡하시잖아요. 다 생각하지 말고 포커스된 균주만 보시면 되는데, 얘한테만 들어가 있는 낙산균이란 게 있어요.
네. 아.
이 낙산균이 일단은 열에 강하고, 원래 유산균은 열에 안 강해요.
네.
그래서 애기들 분유나 우유에 태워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제품이에요. 열에 강해서.
아. 아.
예, 그러니까 그 균이 열도 강하고 자생적으로 막 스스로 포자를 만들어서 코팅을 하니까 잘 도달하고.
네.
그래서 저는 이걸 먹이고, 특히나 얘가 딸기 맛이어가지고 혹시 입맛 짧은 친구들 있죠?
네. <laughs> 네네.
저희 첫째가 그래요.
아, 그쵸. 맛 예민한 친구들. 네.
네, 그래서 다른 거 막 먹이다가 사실은 지금 이제 초등학교 때는 무조건 이것만 먹고 있거든요.
아.
첫째 친구가. 네, 그래서 요거는 딸기 우유 맛.
요거 근데 가루형이잖아요.
맛있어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먹나요?
분말형이에요. 털어서 털어서 먹으셔도 되고, 예, 정 못 먹겠다 하는 친구들 있으면 우유에 타주세요.
먹고 물 먹고? 네.
그러면 애들 먹어요.
아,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드시면 돼요. 예, 그래서 저는 일동제약 제품을 하루에 하나 비오비타를 가장 제일 이제 0세부터 신생아부터 지금까지 가장 많이 먹였던 게 이거, 예, 라고 알려드릴 수 있고, 이제 두 번째 락토핏은 너무 국민 유산균이잖아요.
하루 하나. 네. 네.
사실은 이거 집에 없는, 노란색 없는
맞아요. 네. 길 가다 맨날 보여, 이거. 네.
이걸 가져온 이유는 사실 대중적이어서 가지고 왔어요.
아, 네.
그러니까 그만큼 이 종근당 건강에서 락토핏을 제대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laughs> 노란색도 아시고, 이제 요거는 제가 키즈 가지고 왔는데, 요거는 좀 달달한 거 좋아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네. 맞아요.
얘가 좀 약간 요구르트처럼 달콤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 원하는 친구들은 기본, 무난템, 가격도 제일 좋아요.
아, 그쵸.
가격이 제일 좋아.
요게 비타민 D, 아이언 뭐 이런 거 다 들어있네요.
네.
비타민 D.
그러니까 키즈 성장기 유산균으로 나오는 유산균들을 보시면 성장기에 필수인 영양소가 같이 들어있어요.
네.
얘도 같이 들어있는데 제가 포커스를 말씀 안 드렸고, 얘는 사실 아연하고 비타민 뭐 B군, D는 그 성장기 초등학생 아이들, 뭐 유치원 애들 다 필요하다고 하잖아요.
아. 맞아요. 필요하죠.
근데 요거 한번 딱 해줘 주시면은 딱 좋아요.
그죠?
그래서 성장기 필수 영양소 들어가 있다라는 거.
아, 그냥 단순하게 저는 유산균만 생각했는데 여기에 비타민 D, 아연 저는 따로 사실 먹였었거든요.
네.
근데 이거 같이 포함됐으니까 그냥 하나만 먹어도 되겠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이제 이 가루 타입이 좋은 이유는 뭐냐면, 뭐에 타서 줄 수가 있으니까 사실 어린 친구들부터 먹일 수가 있고, 이제 자아가 좀 형성되는 유치원 시기 되면 이제 막 엄청 난리 나죠.
어, 네. 그쵸. 네. 음.
애들 막 나 이거 할래 저거 할래 막 이러잖아요.
그쵸, 예.
그럴 때는 제가 한번 츄어블로 갔었어요.
음.
츄어블 형태, 씹어먹는 형태 있잖아요.
아, 네네네.
그거 가장 유명한 게 이제 듀오락이거든요. 여기 밑에 있어요, 여러분들.
네네. 들어봤어요.
네, 듀오락은 가장 유산균 전문 브랜드.
네.
되게 오래됐고 성분도 진짜 좋은 거 많이 쓰고, 근데 그 유치 시기에 이제 제가 이걸 왜 추천드리냐면 애들이 갑자기 막 먹던 것도 안 먹은다 그래요.
아, 음, 음, 음.
그러면은 츄어블이 이렇게 씹으면서 약간 비타민 캔디처럼 먹을 수가 있어서, 네, 유산균 아니라고 말하고 주면 애들이 먹어요.
네네네, 그쵸. 젤리 대신에 먹기도 하고.
제가 한참 그랬었어요.
아, 아, 가루 안 먹을 때는 그걸로 살짝 옮겨가 되겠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듀오락 자체가 성분이 되게 좋아서 여러분들이 이제 챙겨주시면 일단 너무 좋고, 듀오락이 많이 발전해가지고 저 때는 요구르트 맛밖에 없었거든요.
네.
약간 그 분유 맛?
음, 네.
근데 지금은 막 딸기 맛부터 초코 맛도 있어요.
아, 다양하게 나왔군요.
모양도 곰돌이 모양이어가지고 애들 굉장히 좋아해요.
음, 음,
네, 그래서 비타민 캔디 대신에 유산균 주는 엄마들도 있어요.
음. 근데 굉장히 오랫동안 요거를 이제 아이가 초등학교 때까지도 계속 먹고 있다고 하니까, 저는 만약에 픽하라 그러면, 아, 그래요?
훨씬 더 좋으니까. 네. 전 이거예요, 사실.
One pick은 이거다. 왜냐면 1, 2, 3편 다 one pick 사실 알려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보다가 저거 살까 저거 살까 하다가도 가장 괜찮다고 하는 거 사실 사고 싶잖아요.
맞아요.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오래 먹었으니까.
네, 근데 요것도 괜찮긴 하죠.
너무 가성비 좋고 이거 먹는 친구들은 이것만 먹어요.
음.
근데 저희 아이가 첫째 아이가 입맛이 좀 까다로워가지고 저는 그 아이에 맞게.
네,
그래서 제가 여기서 팁을 드리면 엄마들 유산균도요 우리 아이마다 너무 달라요.
네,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좋다고 말씀을 드려도 내 아이의 그 성향 그리고 엄마가 보는 기준 이거에 따라서 이제 골라 가셔야 되는데 그걸로 제가 이걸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가장 볼 거는 일단은 하나씩 사서 먹여가지고 우리한테 맞는 걸 찾아야 돼요.
어, 네, 음, 음, 그쵸, <laughs> 네, 음,
제가 오늘 골라드리는 거는 기본은 가니까 거기서 골라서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지 일단 보셔야 되고, 이제 또 하나 더 요거까지만 또 봐주시면 좋다고 말씀드린 게 뭐냐면 유산균은 가장 중요한 게 투입되는 균수의 양보다 여기 배에 보장되는 게 중요해요.
그쵸, 음. 아, 살아남아서 가느냐, 그게 중요하네요.
네, 네, 그게 가장 중요해요.
근데 그걸 어떻게 확인해요? 아까 말씀하신, 네.
여기 앞에 다 써져 있어요. 앞에 투입 균수, 보장 균수가 써져 있거든요.
음, 아, 보장균수를 봐야 되네요.
네, 그러니까 100억 마리를 투입을 해도 내가 먹었을 때 장에 20억 마리가 보장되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어, 그쵸, 그쵸. 네.
그거를 꼭 보셔야 되고, 그리고 그 스스로 잘 살아갈 수 있는 코팅력. 이게 다 기술력이거든요.
네. 음, 음.
네, 제가 아까 비오비타는 스스로 이제 알아서 잘 도달한다고 포자를 만든다고 했고, 얘도 아마 코팅력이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음, 네.
제가 여기 다 적어왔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코팅력이 아마 이 제품도 있을 거고, 제가 아까 듀오락도 거의 그 세계적인 그 유명한 그 브랜드에서 만든 코팅력이 이중 기술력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만 보셔도 충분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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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광고가 나오면 그냥 좋은가 보다 하고 먹는 거거든요, 솔직히.
맞아요.
그리고 예전에 그런 거 있었어요. 약간 유산균 해가지고 요런 제품 말고 요구르트 종류 중에서 네, 그 하면 장 그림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몇 마리 살아나가냐 이렇게 해서 노래 나오고 했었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사실 알기 쉽게 이렇게 설명을 해준 거긴 한데 그런 개념이네요.
맞아요.
그래서 좀 오랫동안 머무르느냐 아니면 아까 말씀하신 열에 살아남느냐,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혜택이 실제로 더 있느냐 그런 거네요.
맞아요. 그리고 그 뭐 식전 식간 이런 거는 사실 중요하지도 않아요.
네.
매일매일 하나하나를 계속 먹이는 게 중요해요, 사실은.
그쵸. 그 습관도 어려운데요.
예. 습관이 진짜 어려운데 일단은 눈앞에 보이는데 두시면 돼요. <laughs> 저희 아이들이 요즘 어떻게 하냐면 화장실 앞에 이걸 딱 제가 일부러 둬요.
네. 화장실에, 네.
예, 예. 그래서 진짜 볼일 볼 때 먹을 때도 있고 들어가기 전에 먹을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몇 번 엄마가 해주시면 사실 이런 유산균은 우리가 선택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애가 근데 요거 먹고 배 아프다 뭐 이런 얘기는 없었어요?
진짜 중요해요. 그런 제품들이 있었죠. 그런 애들을 제가 싹 다 빼고 제가 넣은 거라서 가장 대중적이고 가장 키즈, 이게 커가는 아이들한테 맞춤으로 해서 제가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있고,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제품이 하나 더 있어요.
그러니까. 네. 네.
뭐냐면 요거는 약간 조금 비싼 제품이긴 한데 바이오메라 유산균이라고 되게 프리미엄급으로 나온 제품이 있거든요.
아, 네네.
조금 비싸요.
네.
근데 들어가 있는 보장 균수가 아예 달라.
<laughs>
보장이 100억이에요.
그렇군요.
보장이 100억.
아, 그래서.
그래서 신생아 엄마들이 많이 사세요. 여기 밑에 넣어놓을게요.
아, 네네.
바이오메라. 네, 그래서 요거는 신생아 엄마들께서 많이 선택을 하신다. 우리 아이 이제 첫 소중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렇게 많이 선택하시는 제품이 또 있다.
아, 그렇군요.
이렇게. 네.
알겠습니다. 왜냐면 신생아 때랑 조금 어렸을 때는 사실 이런 거에 굉장히 좀 신경을 바짝 쓰고 있고 돈을 좀 들이게 되더라고요.
<laughs> 엄청 쓰죠. <laughs>
근데 아이들이 크면서 사실 이제 다른 비용이 많이 들다 보니까 요거를 조금 저렴하게 떨어뜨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대중성이 있는 걸로 좀 매일 이렇게 계속 먹이는 게 훨씬 좋네요.
맞아요. 챙길 수 있.
그죠? 오늘 어떻게 이게 3편까지 왔네요. 어쨌든 <laughs> 왔는데 저희가 사실 지금 하루에 이걸 다 찍고 있어요. 그래서 반응을 몰라. 지금 1, 2편의 반응을 몰라. 근데 여러분들이 좋은 반응을 주셨으리라고 믿고 오늘 이렇게 네.
분명히 궁금한 게 많으셨을 거예요, 엄마들이.
많죠. 그리고 댓글로도 사실 많이 들어오는데 굉장히 신기한 거는 이전에 책 같은 걸 소개해도 또 생활정보나 이런 것들을 이제 태그해 놓은 걸 다른 걸 쿠팡 가서 많이 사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엄마들은 짜잘하게 신경 써야 될 일이 굉장히 많구나. 그리고 뭔가 제품 선택을 할 때 좀 옳은 제품, 더 나은 제품을 선택하고 싶은 니즈는 많은데 찾아볼 시간이 없구나. 예.
없어요, 진짜.
그래서 사실 생활정보 콕콕을 만들어보게 된 거거든요. 콕콕. <laughs> 네.
<laughs>
3편까지 하면서 어떠셨습니까? 어떻게 소감을 그래도 한 말씀.
그러니까 약간 저는 사실 뭉뚱그려서 다 알고 있었던 분야인데 조금 더 쉽게 알려드리려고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니까 역시 엄마는 엄마다.
네. 네. 네.
그쵸. 엄마의 관점에서도 하게 되죠.
왜냐면 저도 똑같아요. 제가 쇼핑고스트고 뭐고 상관없이 우리 애들 거 살 때는 똑같이 100원짜리 하나 검사하고 산단 말이에요.
맞아요. 다 따지죠.
근데 기왕이면 똑같은 가격이면 좋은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 사고 싶고 그 마음을 좀 담으려고 노력했는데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렇죠. 네네. 그래도 1, 2, 3편 굉장히 알차게 사실 깨알같이 적어 오셨어요.
네.
근데 타이트하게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니까 모든 정보가 다 들어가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원픽도 알려주시고 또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 팁을 알려주셔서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네. 그랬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번에 또 뵙기를 <laughs> 네네 희망하면서 여러분 응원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꼭 뵙기를. <laughs>
또 실제로 다른 것도 사용해 본 거 있으시면 서로 또 댓글로 정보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